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에베소서 6장 1절에서 4절까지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6장 1절에서 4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잘 아시는 말씀인데 한 목소리로 함께 성경 말씀 우리 봉독하겠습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아멘. 네, 지난 한 주 은혜 가운데 살아오셨습니까? 네, 아멘이라고 화답하실 수 있습니까? 네, 그러면 앞으로 시작되는 한 주간도 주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가정의 달이 되면 꼭 한 번씩 묵상하게 되는 말씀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우리 가정에 필요한 것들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 하면은 순종과 공경과 그리고 또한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는 것, 이것이 믿음의 가정 안에 필요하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가정의 달을 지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가정은 여러 모습입니다. 아주 행복한 가정이 있는가 하면 또 힘든 시기를 보내는 가정들도 있고요. 또 도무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앞이 보이지 않는 그러한 가정들의 모습들도 있습니다. 5월 한 달을 지나면서 신문기사를 보니까 이 가정에 대한 안타까운 기사들이 많았습니다. 아내를 때려 죽인 남편이 있는가 하면 7살 된 딸이 말을 듣지 않는다고 목을 졸라 죽인 어머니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2개월 된 아들이 보채서 게임을 하는데 방해가 된다고 죽인 아빠도 있었습니다. 우리가 이런 기사를 읽을 때마다 아, 이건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야 라고 생각할 때가 많지만 전혀 나와 상관없는 이야기라고 속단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들도 늘 그렇게 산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어느 순간 내 스스로를 절제하지 못했기 때문에 일어난 일들입니다. 어제까지 나와 아무 상관없는 이야기가 오늘 나의 이야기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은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사람이라는 존재는 굉장히 연약하고 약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교만 가운데 하나가 뭐냐 하면은 적어도 나는 내 삶을 내 뜻대로 할 수 있어 라는 것입니다. 나는 뭐 마음 먹은 대로 할 수 있어. 내가 안 해서 그럴 뿐이지. 내가 마음을 먹지 않아서 그렇지. 내가 마음 한번 먹으면은 나는 이렇게 살지 않아.
그런데 여러분, 사람이 마음을 먹는다라는 것은 굉장히 어렵고 힘든 일입니다. 이 말은 다시 이야기를 하면은 저와 여러분은 굉장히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우리들에게 어떤 자리가 주어진다고 해서 이 자리가 주어질 때 동시에 우리들에게 자격이 주어지는 것 아닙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요, 결혼한다고 해서 결혼과 동시에 좋은 남편이 되고 좋은 아내가 되는 것 절대로 아닙니다. 살아봐야 알죠. 결혼하는 순간 남편으로서 아내로서의 자리는 주어집니다. 하지만 내가 그 자리에 정말 딱 맞는 삶을 살아가고 있느냐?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자녀로 태어났다고 해서 당연히 나는 좋은 자녀가 되는 것 아닙니다. 내게 주어진 이 자리에 어울리는, 그리고 내게 주어진 이 자리에 합당한 사람이 된다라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여러분, 목사 안수를 받는 순간 사람들에게 목사라는 호칭을 듣게 되지만 완벽한 목사로 살아가는 것 쉽지 않습니다. 물론 완벽한 것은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적어도 목사답게 살아간다라는 것 쉽지 않습니다. 목사 안수를 받는 순간에 목사로서 완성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시작이 되는 겁니다. 최소한의 자격을 얻은 것입니다. 그래서 언제 저 사람이 진짜 목사였어 라는 것을 알 수 있느냐? 우리가 이 일들을 다 마쳤을 때, 그리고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그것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삶에는 순간순간 결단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그 뜻을 알고 살아가셔야 됩니다. 그렇게 살 수 있게 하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살아가는 모든 이야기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묵상한 말씀에는 가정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 있는 것입니다. 말씀의 은혜를 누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말씀을 읽어도 말씀의 은혜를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떤 차이가 있을 것 같습니까? 가장 기본적인 차이는요, 말씀을 내게 주신 말씀을 읽고 내게 주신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말씀으로 남을 평가하는 사람, 다른 사람에게 주시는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은요, 아무리 말씀을 많이 읽어도 아무리 말씀을 많이 외워도 그 사람은 은혜를 누릴 수 없습니다. 말씀으로 변화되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그 말씀을 통하여서 나를 보는 사람입니다. 내 삶을 바라보는 사람입니다. 성경 전체를 다 외운다 하더라도요, 강팍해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입니까? 내가 외운 이 말씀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바라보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나를 뺀 다른 사람에게 주신 말씀이 아니라 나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한 집사님이 어느 날 교회에 와서 자녀랑 대판 싸웠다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런데 그냥 싸운 게 아니라 성경 말씀을 가지고 싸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인데 부모는 어떤 말씀을 가지고 자녀에게 이야기했겠습니까? 부모는 1절과 2절을 가지고 이야기를 합니다. 야, 너 성경 말씀 못 읽었냐? 부모님에게 순종하라 그러잖아. 부모님 공경하라 그러잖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자녀는 무슨 이야기를 할까요? 어머니 그 뒤에 못 읽으셨습니까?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자, 부모는 어느 말씀을 읽어야 됩니까? 부모는 이제 마지막 절을 읽어야 됩니다. 4절 말씀을 읽어야 됩니다. 자녀는 뭘 읽어야 됩니까? 1절과 2절, 3절 말씀을 읽어야 됩니다. 자기에게 주신 말씀이 있죠. 그런데 우리는 성경 말씀을 볼 때에 거꾸로 볼 때가 너무 많습니다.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보지 않고요. 이 말씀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보기 시작을 합니다. 다른 사람을 보기 시작하는 사람은 성경을 많이 알면 알수록 골치 아픕니다. 왜? 그 사람은 그 성경의 지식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평가하고 다른 사람에게 그 말씀을 적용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가지고 변화되는 방법은 딱 한 가지입니다. 1차적으로 그 말씀을 가지고 내 삶을 들여다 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보기 시작하면요, 다툼은 끝이 없습니다. 끝나지 않습니다. 자기에게 하시는 말씀을 보지 않는 이상 우리는 말씀 가지고도 다툴 수 있고 말씀 가지고도 원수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을 보지 않으면 계속 상대방에게 혹은 내 환경에게 나의 상황 가운데 그 책임을 떠넘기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학교에서 선생님이 어떤 아이에게 야, 너는 꿈이 없냐? 보니까 도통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은데 꿈이 없냐? 그러니까 아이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 저한테는 정말 원대한 꿈이 있는데. 그래서 선생님이 또 물어봤습니다. 야, 너는 살아가는 거 보니까 도저히 꿈이 없는 것 같은데 꿈이 있대요. 그래서 너 꿈이 뭐냐? 이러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재벌 2세가 꿈인데 아버지가 노력을 안 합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자기 꿈은 재벌 2세인데 자기가 재벌 2세가 되려면 누가 노력해야 됩니까? 아버지가 노력해야죠. 자기는 할 거 없죠. 자기는 가만히 있다 재벌 2세가 되면 됩니다. 우리는 늘 내한테서 문제를 찾지 않고요. 다른 사람에게서 문제를 찾으려고 하고요. 말씀을 묵상을 해도 이 말씀을 가지고 내 삶의 거울로 보지 않고요. 다른 사람을 바라볼 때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정의 달을 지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에게 어떠한 모습들을 원하시는지, 그리고 가정에서 나의 자리를 내가 잘 담당하고 있는지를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아주 오래전에 우리나라를 아주 떠들썩하게 한 사건이 하나 있었습니다. 우리 어른들은 기억할 것 같습니다. 어느 가정에서 죽은 지 8개월 된 중년 여성의 시신이 발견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범인이 누구냐면은 고3 아들이었습니다. 고3 아들이 자기 엄마를 죽이고 그 시신과 함께 8개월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 사건이 드러났을 때 사람들은 야, 폐륜이다. 어떻게 아들이 엄마를 죽일 수가 있느냐. 그 아들에 대하여서 막 비난이 몰려갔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이 점점 진행되면서 안타까운 여러 가지 상황들이 드러났습니다. 뭐냐면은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이 고3짜리 아들을 굉장히 칭찬하는 거예요. 그 아이 굉장히 착했는데, 그 아이 정말 예의 발랐는데, 주위의 사람들이 믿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아, 그 아이가 그럴 리가 없는데, 그 아이는 너무 착한 아이였는데. 그래서 들어가 보니까, 그 내용들을 들어가 보니까 이제 이 아이가 성품적으로도 굉장히 친절하고 똑똑한 아이였고요. 그리고 또 학교에서도 전교 3등을 놓치지 않는, 그 밑으로 내려가지 않는 공부도 아주 잘하는 아이였습니다. 하지만 이 아이는 어릴 때부터 어머니에게 지속적으로 폭력을 당하면서 자라났습니다. 이 아이에 대한 집착이 너무 무서워서 남편은 5년 전에 별거를 하고 있었습니다. 어머니의 아이는 어떻게 살았는가 하면은 아이의 24시간의 시간표를 정해놓고 10분이라도 늦으면 아이에게 폭력을 휘둘렀습니다. 때로는 학교에까지 찾아와서 다른 아이들이 보는 앞에서 아이의 뺨을 때리고 구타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경찰들이 이 아이의 몸 신체 검사를 해보니까 온몸이 멍투성이었습니다. 엄마는 이 아이에게 어릴 때부터 너는 서울대에 가서 외교관이 되어야 된다는 목표를 정해놓고 아이가 공부를 하다가 졸면은 야구방망이나 골프채로 200대씩을 때렸답니다. 한두 대도 아닙니다. 200대를 때렸답니다. 한 대도 빼지 않고 200대를 때렸답니다. 그리고 아이가 공부를 하다가 좀 졸면은 3일간 밥을 굶기거나 잠을 재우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경찰들이 이 아이의 신체 검사를 해보니까 엉덩이와 종아리의 피부가 이미 너무 많이 맞아서 변색이 되었다고 합니다. 살색이 아니라 변색이 되어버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공부 할당량을 채우지 못하였는 날에는 아이가 공포 가운데 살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이가 그 엄마를 죽였던 날에 아이에게 왜 엄마를 죽였느냐라고 물어보니까 이 아이가 엄마가 잠자는 모습을 보니까 이제 엄마가 그날 집에서 방에서 잠을 자고 있었대요. 그 엄마를 보는 순간에 이 아이는 다른 생각 들지 않고 엄마를 죽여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답니다.
그래서 엄마를 죽였습니다. 그런데 고3짜리 아이가, 이 착하고 연약한 아이가 사람을 단번에 죽이지 못하죠. 그러니까 엄마와 엎치락뒤치락 하면서 싸우다가 죽기 전에 엄마랑 나눴던 대화가 이 수사 기록에 있었습니다. 수사 기록에 이렇게 대화가 있었습니다. 엄마가 죽어가면서 아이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너는 정상적으로 이제 살아갈 수 없을 텐데 왜 이러냐? 이때 아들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대로 가면 언젠가는 엄마가 날 죽일 것 같아서 그래요. 미안해요, 엄마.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게 아들과 엄마의 마지막 대화였습니다. 그리고 이 이제 아들은 징역 3년 6개월이라는 징역을 이제 살고 있습니다. 근데 이 아이가 밖에 있는 친구에게 보낸 편지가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이 편지 내용입니다. 자, 편지 내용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아주 짧은 부분입니다. 부모는 멀리 보라고 하지만 학부모는 앞만 보라고 한다. 부모는 함께 가자고 하지만 학부모는 앞서가라고 한다. 부모는 꿈을 꾸라고 하지만 학부모는 꿈꿀 시간을 주지 않는다. 이것이 감옥에 있는 아이가 친구에게 보낸 편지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이 편지에서 무엇을 느낄 수가 있습니까? 저는 이 짧은 내용을 보면서 아이의 아픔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아이는 다른 가정처럼 그냥 엄마랑 좀 티격태격하면서 다투기도 하지만 또 힘들 때는 엄마에게 의지하고 기대고, 때로는 또 엄마의 칭찬을 받으면서, 그리고 또 때로는 학원도 좀 땡겨 먹으면 엄마한테 그냥 한번 혼나더라도 꿀밤 한 대 맞더라도 그렇게 아이는 평범하게 살아가는 그 속에서 행복을 찾고 싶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아이는 그렇지 못했습니다. 이 아이에게는 부모는 없었습니다. 누구만 있었다고요? 학부모만 있었습니다. 만약에 이 아이가 꼭 참고 어른이 되었다면 정말 괜찮은 어른이 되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와 유사한 사건이 외국에도 있었는데 이번에는 다 큰 30이 넘은 아들이 자기 엄마를 죽였습니다. 거의 사건 내용이 비슷합니다. 그런데 다른 게 있으면 이겁니다. 엄마가 원하는 대로 좋은 대학을 나와서 좋은 직장에 갔음에도 불구하고 어머니의 간섭은 끊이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너 직장 생활 이렇게 해야 돼. 너 한 달에 얼마 버는 직장 외에는 가면 안 돼. 야, 너 적어도 회사 들어간 지 얼마 안에는 어느 정도까지 올라가야 돼. 끊임없이 자기에게 다가오는 그 어머니로 인하여서 이 아들은 도저히 살아갈 용기를 잃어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결혼에 대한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창세기 2장 24절에 보면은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이런 말로 결혼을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부모는 어떤 부모가 가장 좋은 부모인 줄 압니까? 자녀를 때가 되었을 때 잘 떠나보낼 수 있는 사람이 좋은 부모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부모가 자녀를 양육할 때에는 우리 아이를 떠나보낼 수 있는 부모가 되는 것이 바로 좋은 부모라는 것입니다. 인연을 끊으라는 것 아닙니다. 부모의 역할은 무엇입니까? 아이가 스스로 세상을 살아갈 수 있게 하는 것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실수를 했을 때 아이가 스스로 이겨내는 것을 지켜볼 수 있는 것이 부모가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실수하지 않는 자녀로 키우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렇게 자녀를 양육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완벽하게 지으셨지만 우리는 죄 가운데 넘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우리를 향하여서 그 사랑을 말씀하고 계시고 그 사랑의 끈을 놓고 있지 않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부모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넘어지면 일어나는 자녀로 키워야 됩니다. 그리고 넘어지지 않고 실수하는 사람이 없다라는 것, 이미 어른인 저와 여러분이 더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실수할 때 있지 않습니까? 때로는 넘어질 때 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믿음의 힘으로 일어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자녀도 그렇게 자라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부모의 자리를 잃어버리고 아이들을 성공시키기 위한 트레이너가 되려고 할 때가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아내는 남편을, 남편을 아내를 성공의 자리로 이끌기 위하여서 정말 그것을 컨트롤하려고 할 때가 정말 많다라는 겁니다. 배우자의 성공만을 바라볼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삶의 자리는 아니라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 성공 나쁜 것 아닙니다. 여러분, 무엇인가 뛰어난 사람이 된다라는 것 결코 나쁜 것 아닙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이 창조의 뜻을 벗어나 버리고 우리가 정직하지 아니하며 우리가 적당히 남을 속이면서 우리가 그 자리에 가는 것은 옳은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자녀가 꿈을 꾸고 행복하게 자기의 꿈을 이루며 살아가는 것을 바라보는 것이고요. 때로는 청소부가 되든 사업가가 되든 유명한 사람이 되든 유명하지 않은 사람이 되든 그것이 성공과 실패가 아니라 네 삶 가운데서 행복하게 생각하고 있느냐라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은 좀 달라야 됩니다. 아이가 자신과 타인의 생명의 가치를 알고 그리고 자신의 비전을 알고 그렇게 살아간다라면은 저와 여러분은 기도하면서 우리의 자녀를 지지하여야 됩니다. 여러분, 그것이 부모의 자리라는 것입니다. 캐나다에서 우리나라에 유학을 와서 오랜 시간을 보낸 사람에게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당신이 보기에 우리나라는 선진국인 것 같습니까? 어떻습니까? 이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이 질문에 선진국입니다, 선진국 아닙니다 이렇게 대답하지 않았고요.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캐나다에서는 청소부와 대학 교수가 친구가 되는데 한국에서는 그것이 불가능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무슨 말이겠습니까? 우리는 머릿속에 성공, 이렇게 살면 성공하는 삶이고 이렇게 하면 실패하는 삶이고 이렇게 살아야 되고 이렇게 살면 안 되고 라는 기준들을 가지고 그것이 우리의 믿음을 넘어서 버리는 삶을 살아갈 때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돈 많이 벌어서 행복하게 해줄게 라는 거짓말이 남편들이 하는 거짓말 1순위랍니다. 돈 벌기 전에 행복하게 해주지 않으면은 돈 벌면은 딴짓 한답니다. 그래서 돈 벌기 전에 가난하더라도 주고받는 행복의 마음이 없다라면은 돈 많이 벌어서 우리 행복하게 해줄게, 그 거짓말입니다. 핑계가 된다고 합니다. 엄마가 아이들에게 하는 거짓말 1위가 뭔 줄 압니까? 아이들이 뽑은 거짓말 1위가 다 용서해 줄 테니 말해봐. 절대로 용서 안 한답니다. 일단은 듣고 보자라는 거죠. 야, 일단은 궁금하니까. 도대체 얘가 무슨 생각하고 있는지 궁금하니까. 처음에는 야, 용서해 줄 테니까 이야기해봐 이래놓고 이야기 다 듣고 나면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이거는 용서해 줄 수 없는 이야기다, 이렇게 나오죠. 네. 가족은 티격태격하지만 서로를 사랑해야 되고요. 그 안에 사랑이 있어야 됩니다. 싸우지 않는 가정이 행복한 가정 아닙니다. 티격태격하더라도 아이가 힘들 때에, 아이가 어려울 때에 서로 이야기해 줄 수 있고요. 아이가 와서 품에 안겨서 눈물을 흘릴 수 있다라면 저와 여러분의 가정은 행복한 가정입니다. 가난에 힘들고 어려운 건 맞습니다. 또 괴로운 것도 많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행복은 또 다른 문제라는 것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돈이 주는 행복은 잠시입니다. 마음이 주는 행복이 오래가는 행복입니다. 주위에 뜻밖의 행복을 누리는 분들을 볼 때가 참 많습니다. 야, 저렇게 가난함에도 불구하고 늘 웃으면서 가족들이 화목한, 건강하지 않음에도 웃음을 잃지 않는 가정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번듯하지만 다툼이 끊이지 않는 가정들 많습니다. 여러분, 행복이라는 것은 가치를 나누는 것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행복은 때로는 같은 곳을 바라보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행복은 빠르든 느리든 같이 걸어가는 것이 행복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가난해도 불행한 사람이 있고요. 부유해도 불행한 사람이 있습니다. 가난해도 행복한 사람이 있고요. 또 부유해도 행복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행복은 적어도 물질적인 것에 매여서만 찾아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환경의 핑계를 대시면은 안 됩니다. 가난하면 다 불행하고 부유하면 다 행복하면 돈이라는 것에 한번 목숨 걸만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조금만 더 눈을 들어서 주위를 바라보십시오. 그렇지 않습니다. 부유하고 넉넉함에도 불구하고 이혼하고 원수가 되고 가족끼리 보지 않는 것 너무 많습니다. 인생이 가장 헛되다고 말하는 이 전도서의 저자가 누구입니까? 솔로몬입니다.
솔로몬이 전도서를 기록하면서 가장 많이 하는 이야기가 뭡니까? 헛되고 헛되고 헛되다. 우리가 보기엔 그 사람은 완벽한 사람인데 태어날 때부터 왕자로 태어났고 왕이 되었고 역사 가운데서 가장 부유한 왕이었고 가장 완벽한 조건들을 다 갖추었는 것 같은데 그가 삶을 마감하면서 그가 노년의 인생을 돌아보면서 했던 고백은 헛되다라는 것입니다. 전도서 4장 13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가난하여도 지혜로운 젊은이가 늙고 둔하여 경고를 더 받을 줄 모르는 왕보다 나으리니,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가정에서 필요한 것을 오늘 성경 말씀에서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순종하는 것과 공경하는 것과 그리고 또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는 것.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가정에 필요한 것입니다. 가정에서 필요한 것을 우리는 잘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그냥 교훈이 아니라 주의 교훈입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우리는 부모가 자신의 교훈을 전하려고 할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그것 아닙니다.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여러분, 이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기 위해서 부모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믿음 안에 올바로 서는 것입니다. 내가 믿음 안에 올바로 서지 못하면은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할 수가 없습니다. 내 감정으로 양육하려고 합니다. 내 기분으로 양육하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우리 안에 많은 어려움들이 생겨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가정의 달에 우리의 가정에서 내가 내 자리를 잘 지키고 있는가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아버지로서, 나는 어머니로서, 나는 자녀로서, 아들로서, 딸로서 나의 자리를 정말 잘 지켜가고 있는가? 내 감정으로 이 자리를 지켜가고 있는가? 아니면은 나의 믿음으로 내가 정말 부모님을 공경하고 부모님을 존중하며 그 가운데 내 자녀의 자리를 지켜가고 있는가? 내가 부모로서 내 아이니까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주의 교훈과 정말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으로 이 아이를 양육하고 있는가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건강한 교회는 어떤 교회인 줄 압니까? 가정이 건강한 교회입니다. 여러분, 건강한 가정의 가족들이 모여야지 건강한 교회가 됩니다. 가정이 건강하지 않은데 교회만 건강하면 문제가 됩니다. 어떤 문제가 되는 줄 압니까? 여기서는 은혜 받는데 집에 가서는 괴롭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건강한 가정, 건강한 믿음의 가정이 모여서 건강한 교회가 될 때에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의 일들을 기쁘게 감당할 수 있는 교회가 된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가정이 이 말씀을 묵상하며 한 주간 여러분들의 믿음의 자리를 잘 지켜가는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